안녕하세요. 수술한 지 6개월 차 된 하율입니다.
저 진짜 많이 달라져서 <laughs> 너무 놀랐는데요. 좀 수술하고 6개월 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
진짜 평소처럼 출근도 하고 그냥 일상을 살고 있습니다.
진짜 바로 출근하셨잖아요. <laughs> 윤곽하고도 가슴 수술하고도 이틀 만에.
일주일 쉬고 바로 출근. 네, 맞습니다.
그렇게 빨리 시작한 만큼 되게 많이 만나고 가장 기억에 남는 반응들.
저는 반응이 없는 게 너무 이뻐졌다 그런 말도 많이 듣긴 하는데 자연스럽다가 저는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으로 수술했는지.
코는 실리콘 넣고 연골 넣었습니다. 윤곽은 광대를 최대한 깎고 턱은 제가 여기 턱끝이 되게 많이 나와 있었는데 안으로 넣는, 그리고 가슴은 멘토 스무스로 진행했고요. 300, 325 이렇게 넣었습니다.
수술을 또 따로 진행을 했잖아요.
코랑 윤곽 수술을 먼저 하고 한 3개월 뒤에 가슴 수술을 진행했습니다. 그냥 원장님께서 일정을 좀 조율해 주셨던 것 같아요. 한 번에 진행하면은 좀 그랬어가지고.
전체적으로 수술이 지금 6개월 정도 지났으니까 기억이 안 나실 것 같아서 제가 주차별 셀프캠 <laughs> 코랑 윤곽 3일차.
저는 오늘 수술한 지 3일 정도 되었고요. 저는 어제 병원에서 속을 떼고 와서
너무 퉁퉁 부어있고 수술하고 당일에는 울었어요. 아니 얼굴이 이렇게 부을 수가 있나 하면서 계속 만져보면서 잘 된 거 맞나 하면서 <laughs> 울었던 것 같아요.
뭐 어떻게든지 뭐 드시려고.
근데 배가 너무 고팠어가지고 아이스크림도 사고 순두부 계란탕 막 이런 것도 막 찾아서 그래서 약간 음식물 쓰레기 같은데 <laughs> 진짜 먹기 위해서 엄청 노력했다는.
먹을 때 막 아프지 않았어요?
아픈데 배고픔이 좀 더 컸던 것 같아요. 근데 감각은 없어요.
제가 따로 붓기 관리하는 거는 소파에 리클라이너 기능이 있어가지고 요즘에는 소파에서 이렇게 그냥 잠을 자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1주차.
저는 오늘 병원에 가서 부목이랑 실밥 제거를 하고 왔습니다.
제가 근데 이때 제 얼굴을 보고 약간 아랍인?
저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눈썹이 뭉친 것 같은.
코는 제가 짧고 작아가지고 자연스럽게 잘 올려주신다고 하셨는데 잘 올려주신 것 같고 되게 만족하고 있습니다.
저 이제 원장님이 이제 딱 뜯어주자마자 이제 거울을 보여주시거든요. 근데 거울 보자마자 너무 마음에 들어요.
턱도 제가 CT를 찍은 걸 봤는데 비대칭을 다 없애주시고 잘 다듬어 주셔가지고 붓기 빠진 제 모습이 아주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세안을 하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멍이 없더라고요.
맞아요. 처음부터 멍은 잘 안 들었던 것 같고 그게 다음날 출근이었었거든요. 근데 화장을 못하지 저 얼굴로 이제 출근했었죠, 저는.
그리고 가슴 5일차 때.
저는 오늘 가슴 성형한 지 5일차가 되었는데요. 당일에만 많이 아프고 이후에는 많이 호전돼서 뚜껑 여는 거나 문 여는 거는 별 무리 없이 잘 하고 있습니다.
저때는 통증이 아예 없었고 제가 겨절로 했었어가지고 이쪽에 감각이 없는 정도? 붓기도 점점 아래로 내려간다고는 했었는데 붓기를 잘 못 느끼겠는 거예요. 제가
제가 유두 위치가 좀 짝짝이었는데 그것도 잘 맞춰주시고 모양도 되게 예쁘고 크기도 달랐는데 그것도 잘 맞춰주셔가지고 엄청 만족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때 병원에서 만났을 때는 사이즈 좀 더 크게 할까요? 좀 더 작게 할까요? 막 이렇게 고민했잖아요.
맞아요. 고민했었잖아요.
그때 줄였었죠?
그쵸.
50cc씩 줄였었거든요. 그 부해 보인다는 말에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지금도 좀 많이 듣고 있긴 하거든요.
맞아.
그런 소리를 듣고 있으니까 오히려 잘 됐다.
그리고 나서 2주차.
가슴 성형한 지 2주차 되는 날인데요. 산책을 되게 자주 하고 있는데 산책이 진짜 붓기가 너무 잘 빠지는 것 같고 촉감은 생각보다 말랑말랑해진 것 같고 욱신거리는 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묵직한 느낌이나 고정 속옷에 대한 불편함은 많이 사라진 상태입니다.
근데 이게 너무 예쁜데요? 셀프캠에서도 자신감이 보여요 지금.
일단 얼굴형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예전에는 저렇게 옆에 보여주는 것도 저는 저 항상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맨날 가리고 다니고 그랬었는데 이제는 항상
코부터 원했던 만큼은 나온 것 같은지.
저는 너무 마음에 들고 일단 필러를 더 이상 안 맞아도 되고 퍼진 코가 아닌 딱 잡혀있는 코이고 코끝도 제가 원하는 대로 조금 올라가고 높이도 자연스럽게 또 올라가니까
더 높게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은.
작은 코인 거를 너무 인지하고 있었고 <laughs> 어렵다는 거를 알고 있었어가지고 수술 끝나자마자 감사합니다.
정도.
윤곽은 좀 수술 전이랑 후로 어떤 식으로 좀 달라진 것 같아요?
예전에는 광대도 튀어나와 있었고 턱도 네모냈어가지고 쟁반 같다, 또 코도 낮으니까 문면허 같다, 제가 별의별 소리도 많이 들었어요. 근데 지금은 턱선이 너무 밑에 있지 않고 위에 있고 턱끝도 제가 코랑 이렇게 일자였거든요. 지금은 너무 이쁜 얼굴형을 가진 것 같아서 너무 마음에 들고
감각은 한 언제쯤부터 돌아오기 시작했어요?
두세 달 차쯤까지 찌릿찌릿하다 해야 되나?
음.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4개월 차 되니까 이제 어느 정도는 돌아왔던 것 같아요.
요즘에는 햄버거 먹을 수 있어요?
네, 맘스터치도 가능합니다.
햄버거 정도? 오, 오,
그 싸이버거.
그러면 절개를 하잖아요. 그쪽 흉터는 좀 어때요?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여기 다 이렇게 밀고 수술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머리가 많이 자라가지고
오.
아예 안 보이는데 흉터는?
아예 안 보여요.
가슴 수술은 수술 전과 후로 뭔가 좀 어떤 식으로 달라졌는지?
A를 입어도 되게 사이즈가 컸었어가지고 제가 비어 있었는데 지금은 꽉 찬 C가 되어가지고 만족감을 설명을 못하겠어요. 자신감이 가슴에 있나 봐요. 이게 가슴을 하니까 막 옷도 막 예쁜 거 사고 싶고 막 속옷도 막 다양하게 사고 싶고 예전에는 다 가리고 다녔는데 지금은 막 파인 것도 막 사고 있고 자신감이 좀 더 생긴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럼 벗었을 때 내 몸을 봤을 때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진짜 너무 예뻐요.
진짜 달라졌게.
<laughs> 모양이 너무 예쁘고 너무 마음에 들고 이게 말랑말랑 항상 좀 만져봐요. 진짜 말랑말랑해요 진짜.
진짜 어떻게 보면 이미지 바꾸기에 가장 큰 것들만 바꿨죠. 어떨 때 좀 나 진짜 많이 달라졌구나 이런 거.
일단 사진 누가 찍어줄 때 제가 옆에 그냥 보여줘요. 제 인터뷰는 여기까지였고요. 저의 자세한 정보는 큐앱에서 하율로 검색해주세요. 제 1탄 영상은 이쪽에서, 다른 영상은 이쪽에서 확인해주세요. 안녕.